네, 봅시다.
만져볼까? 가볼까? 예뻐. 방귀! 방귀!
어디 보자. 오.
령트리오.
안녕하세요. 놀이멘토 청순도도입니다. 지난번 과학놀이 1편 물로만 할 수 있는 초간단 과학놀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엔 공기와 관련된 쉽고 재미있는 활동과 실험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재료 준비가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운 령트리오 엄마표놀이입니다.
령트리오.
첫 번째로 도입 단계로 아이들에게 깜짝 퀴즈를 냈어요. 보실까요? 보이지도 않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어. 그냥 만질 수도 없어. 하지만 우리 주위에 가득 차 있어. 어? 뭐지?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가 쉬어봐. 자, 콧구멍으로 뭐가 들어가죠?
공기.
우리는 공기로 숨을 쉬어. 우리가 사는 이런 땅에도 공기가 있는데 물속에도 공기가 있어. 어? 물속에 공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없는 것 같아요.
없다고요? 또 성령이는?
있어요.
하령이는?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 물속에 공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까요?
있어요.
두 번째, 물속에 있는 공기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물을 준비했는데요. 컵을 준비하고 돋보기도 준비했어요. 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오. 자, 여기 컵에
이거는 내 거예요.
물을 넣고 조금 기다릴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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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표면에 이 방울이 맺혀 있어요. 이렇게 작은 방울이 달려 있어요.
위에서 엄청 작은 방울이. 응, 있네?
작은 방울이 보이죠?
네.
이 작은 방울이 공기방울이에요. 물에 녹아있던 공기가 나온 거예요.
같이 붙었어. 요즘은 맛있대. 이런 큰 방울 같은 것도 나오고.
그게 무슨 방울이라고?
우유도. 아, 공기 방울. 령트리오.
세 번째, 컵 안에 공기가 있는지 확인하는 실험입니다.
여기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키친타올 두 장을 접어가지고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응.
컵 안에 키친타올을 넣었는데요. 컵을 엎어도 키친타올이 안 떨어져야 돼요. 이 컵을 물통 안에 넣을 건데 기울여서 넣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세워서 직각으로 쭉 넣을 거예요.
어떨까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이 키친타올이 젖을까 안 젖을까?
안 젖어.
안 젖을까?
젖어.
젖어? 한번 해볼까요?
응? 터진다.
떼봅시다.
만져볼까? 만져볼까? 가볼까? 안 젖었어.
<laughs> 사랑이도 만져봐.
안 젖었어.
오!
이쪽으로.
안 젖었다!
오, 재밌다.
오!
오. 또 해보자.
자, 그럼 선이 한번 해볼까요?
또 해보자. 물 조금 들어갔다. 왜? 안 젖었나?
젖었을까, 안 젖었을까?
안 젖었어. 안 젖었네?
왜 여기 있는 키친타올이 안 젖었을까?
공기가 들어갔어.
딩동댕!
맞았다!
컵 속에 공기가 꽉 차 있었기 때문에 빈자리가 없어서 물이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이번에는 컵을 약간 기울여서 물속에 넣어볼까요? 이 기울여서 넣을 때 뭐가 생기는지 확인하세요.
젖었다.
방금 소리 들렸어? 와, 이제 어떻게 됐어?
젖었다. 젖었어요. 젖었어요. 만져볼게요.
저요! 공기방울은 컵 속에 있는 공기가 나가는 거예요. 공기가 나간 만큼 빈자리가 생겨서 그 안에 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공기가 모두 빠져나가면 컵 속에 물이 가득 차서 키친타올이 다 젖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컵에 키친타올을 넣고 컵에 공기가 있는지 확인하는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령트리오.
네 번째, 라텍스 장갑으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공기는 만지거나 잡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실험을 시작해보았는데요.
야, 넌 이거 할 거지?
장갑에 눈, 입을 그려주고 스티커로 꾸며줍니다.
링키야. 엄마 네임. <laughs>
각자의 개성대로 완성했어요.
엄마 매니큐어. 무서워.
빨대를 연결해서 후 하고 불어요. 아이들이 참 좋아하죠.
엄마 어떡해?
풍선처럼 불어지니 재밌나 봐요. 시작! <laughs>
무슨이야? 예뻐.
우리 하령이가 아주 마음에 드나 봐요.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비닐 장갑으로 하려다가 집에 비닐 장갑이 없고 라텍스 장갑만 있어서 이걸로 했는데요. 오히려 더 재밌는 활동이 된 것 같아요. 이 라텍스 장갑이 신축성이 좋아서 잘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풍선 같은 효과가 나서 아이들이 더욱더 즐겁게 활동을 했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그리고 또 풍선을 가지고도 활동을 했는데요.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풍선에 공기를 담아서 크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풍선 안에 공기가 찬 거야.
또 풍선 입구를 닫고 있다가 손을 놓아 공기를 빠져나가게도 했어요. 평소에도 풍선 바람 빼기는 좋아하는 활동인데 풍선 안에는 공기가 많고 밖에는 공기가 더 적기 때문에 공기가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움직인다는 원리를 설명해 줬습니다. 이 원리로 할 수 있는 풍선 로켓을 만들어 봤습니다.
1, 2, 3. 와! 와, 깜짝이야.
다섯 번째, 풍선을 가지고 온 김에 공기의 무게를 재어보는 활동도 했는데요. 큰 풍선과 작은 풍선을 비교해서 무게를 재봤습니다. 풍선을 하나는 크게, 하나는 작게 불어서 옷걸이 끝에 붙였어요. 풍선이 더 큰 쪽으로 기울여지더라고요.
어떤 게 더 많이 기울여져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과 공기에도 무게가 있다는 이야기를 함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민들레 씨앗을 찾아봤습니다. 민들레 씨앗을 찾자마자 후 하고 부네요. 민들레 씨앗이 바람을 타고 둥실둥실 멀리 퍼집니다. 공기가 씨앗에 있는 털을 밀어서 씨앗이 날아가는 거죠.
나도 민들레.
이렇게 공기는 움직이면서 무언가를 나르기도 합니다.
령트리오.
이렇게 아이들과 공기에 대한 실험과 활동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가 평소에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없는 공기. 아이들과 간단하면서 재밌는 활동과 실험을 하면서 공기의 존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공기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다는 것도 꼭 알려주세요. 재료 준비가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운 령트리오 엄마표 놀이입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 아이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오늘도 추억을 하나씩 더해가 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아 동지들 화이팅!
자, 잠깐만. 자, 시작. 둘, 셋.
하나, 둘, 셋,
왜 무서워? 괜찮아, 엄마랑 같이 해. 너무 조금밖에 안 했잖아. Oh my god. 아!
라텍스, 네 번째, 라텍스.
구독, 구독.
좋아요.